갈수록 러시아와 나토의 대립이 격화되며 제3차 세계대전의 위기가 급격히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5월 30일 나토는 체코 프라하에서 비공식 외무장관 회의를 열었는데요. 첫째 중점사항은 우크라이나군이 나토에서 지원한 무기를 사용해 러시아 본토를 타격할 수 있도록 승인하는 방향으로 의견이 모이고 있고, 러시아는 나토의 이 같은 결정에 대해 핵무기로 대응하겠다며 초강력 위협을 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다음 달부터 우크라이나 공군에 인도되는 덴마크의 F-16 전투기들이 장착하는 무장으로 러시아 본토에 군사적 목표물을 공격할 수 있도록 하자는 것인데요. 현재 영국, 프랑스, 네덜란드, 노르웨이, 발틱 3국이 러시아 본토 타격을 전면 승인했고, 미국, 이탈리아, 독일 역시 약간의 제한 조건 하에 부분적으로 이를 승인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둘째 중점 사항은 프랑스가 직접 우크라이나에 병력을 파병한다는 결정을 내린 것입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2월 7일 노르망디 상륙작전 80주년 기념행사 시기에 맞춰 의지의 연합이라 명명된 다국적 군 훈련 교관단 수십 명을 우크라이나에 파견할 계획인데요. 여기에는 프랑스뿐만 아니라 영국, 리투아니아, 에스토니아, 폴란드가 함께할 의사를 표명했고, 다음 단계 파병에서는 그 규모가 수백 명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